2022년 7월 첫째 주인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지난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호주 누적 사망자가 10,000명을 돌파한 소식, 새 회계연도 시작과 함께 임시 기술 이민자들에 대한 호주 영주권 취득의 기회가 확대된 소식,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 폭우로 인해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호주에서는 지난 6개월 동안 7천여 명 이상의 코로나 사망자가 보고돼 누적 사망자의 70%가량을 기록한 가운데 4일 기준으로 만 15명이 코로나로 인해 사망을 해 누적 사망자가 10,000명을 돌파했습니다. 2020년에는 909명, 2021년에는 1344명의 코로나 관련 사망자가 집계됐었지만 올해 들어 사망자가 급증한 것입니다. 이로써 호주 내 모든 사망 원인의 1위인 심장질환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사망 원인이 코로나로 기록됐습니다. 호주는 대부분 주에서 코로나와 관련된 제한 조치가 해제되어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요. 최근 코로나 관련 신규 확진자, 입원 환자, 중환자실 입원자 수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 확산 가능성이 우려되고 있는 가운데 사람들이 코로나에 재감염될 수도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지금 같은 추세가 계속된다면 연말까지 추가로 4천여 명의 사망자가 더해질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연말까지 코로나 누적 사망자 수는 14,000여 명이 되고 코로나로 인한 사망률이 20에서 30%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현재는 BA2 하위 변이 바이러스가 여전히 우세종으로 남아있지만 BA4 변이와 BA5 변이가 몇 주 안에 우세종으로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주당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3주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지난주에 비해서는 신규 확진자가 18% 늘었습니다. BA5 변이 감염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28%에서 43%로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에 정부는 독감 예방주사와 더불어 부스터샷 접종을 권고하고 나섰는데요. 호주의 백신 3차 접종률은 67.4%입니다. 한편 생후 6개월에서 5세까지 아동에 대한 코로나 백신이 호주에서 곧 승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호주 의약품관리청 TGA는 해당 연령 아동에 대한 백신 사용 승인을 화이자사가 신청할 수 있도록 허가했습니다. 미국은 최근 5세 이하 어린이용 백신을 승인한 바 있습니다. 다시금 확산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 때문에 마크 버틀러 연방보건장관과 각 주 및 테리토리 보건장관은 코로나 항바이러스 치료제 접근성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로써 호주 주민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구입이 한결 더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새로운 회계 연도가 시작됨에 따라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자가 격리가 필요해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지원됐던 코로나 휴가 지원금 Pandemic Leave Payment 제도가 6월 30일부로 종료됐는데요. 하지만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은 여전히 일주일간 집에서 격리를 해야 합니다. 정부는 2020년 8월 이 제도를 선보인 후에 호주 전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18억 9천만 달러 이상을 지불했는데요. 보건장관은 더 이상 연방정부가 이를 지원할 만한 재정적인 여력이 없다고 밝히며 정부가 돈을 쏟아부어서 만드는 노동시장 정상화가 아닌 다른 프로그램을 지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새 회계연도 시작과 함께 임시 기술 이민자들에 대한 호주 영주권 취득의 문호가 확대되고 워킹홀리데이 비자 방문자 수도 증원됩니다. 특히 482 비자, TSS나 457 비자 관련 소지자들의 경우 호주 영주권 문호가 활짝 열려 그동안 영주권 전환이 불가능했던 short-term 직업군인 미용, 헤어, 디자이너, 카페 레스토랑 매니저 등의 직업군 종사자들 중 482 비자나 457 비자 소지자들은 고용주의 추천이 있을 경우 임시 영주 비자 TRT를 신청할 수 있게 되고 호주에서 영주 거주 및 취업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해당 조항은 향후 2년 동안 유효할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호주 실업률이 3.9%에 불과하지만 여전히 인력난은 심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 이민의 직업 제한 조항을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정부가 지정한 인력난 직업군은 현실성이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직업군들은 대부분 고액 연봉을 요구하는 직업군들로 스폰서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에 기술이민 직업군 리스트가 호주 인력난 해소에 도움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호주에서 실질적으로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는 직업군의 임금 수준 및 직업 특성을 고려해 직업군 리스트를 개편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금요일 이후로 계속되는 폭우로 뉴사우스 웨일스주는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24시간 동안 강우량은 비정상적으로 증가하여 많은 지역에서 200mm가 넘는 강우량이 쏟아졌고 일부 지역에서는 300mm에 육박했습니다. 뉴사우스 웨일스주의 폭우로 인해 예상보다 상황이 빠르게 악화되면서 홍수와 침식에 대한 우려로 다수의 지역이 비상 상황에 처했고 홍수와 비 피해에 대응을 돕기 위해 호주 방위군이 투입됐습니다. 혹스버리강 수위가 높아지면서 특히 북서부 지역의 지역사회에 침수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드니 서부와 북서부에는 현재 60여 개 이상의 지역에서 대피 명령이 내려졌으며 수천 명의 주민들에게는 높은 수준의 경계가 요구됐고 또 다른 수천 명에게는 집을 떠나라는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해당 기상전선은 내일까지 사나운 바람과 해일, 폭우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수교 61주년을 맞이한 한국과 호주는 호주의 앤서니 알바니지 연방 총리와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첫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정상회의에 아태지역 대표국가로 나란히 참석한 두 정상은 지난 수요일 새벽 마드리드 시내의 한 호텔에서 이번 스페인 방문의 첫 일정으로 상호 첫 정상회담을 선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호주가 첨단 분야를 이끌고 있는 그린 수소 분야에 한국 기업들이 적극 동참할 수 있게 되길 바란다면서 기후변화 대처를 위한 경제안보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북한 문제와 관련해 알바니지 총리는 북한에 대한 호주의 제재 조치를 향후 더욱 강력하고 엄중하게 이행할 것이라고 하면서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 정책에 호주는 적극 협력하겠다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호주 누적 사망자가 10,000명을 돌파한 소식, 새 회계연도 시작과 함께 임시 기술 이민자들에 대한 호주 영주권 취득 기회가 확대된 소식, 뉴사우스웨일스주의 폭우로 인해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